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경매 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가야동에 위치한 6층 규모의 근생혼합형 다세대주택 바로 은마골든캐슬입니다. 이름처럼 고급스러우면서도 수익형으로 완성도 높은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909번, 입찰일은 2025년 8월 6일 수요일 오전 10시, 진행 법원은 부산지방법원입니다. 입찰 준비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일정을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경매 물건의 감정가는 22억 3,411만 9,800원, 약 22억 3천만 원이며 현재 진행 중인 5차 입찰의 최저가는 무려 11억 4,387만 원, 즉 감정가의 51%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야말로 반값 가격의 기회가 온 겁니다. 지하철 2호선 가야역에서 도보 1분 거리, 대지 면적은 180제곱미터, 약 54.45평, 연면적은 613.38제곱미터, 약 185.5평 철강 콘크리트 구조로 1층은 필로티 주차장, 2층과 3층, 4층은 주택, 5층과 6층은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진짜 돈 되는 물건을 빨리 찾고 싶으신 분들, 경매에 도전해보고 싶지만 정보가 부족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물건이 수익률이 높은지 분석이 어려우신 분들은 꼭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멤버십 회원에게는 고급 물건 정보가 먼저 공개됩니다. 영상보다 빠르게 내부 자료와 현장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전화 상담은 멤버십 가입자에 한해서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경매는 누가 먼저 아느냐의 싸움입니다. 정보가 하루만 빨라도 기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영상 아래쪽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멤버십에 들어오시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정확하고 빠른 경매 정보 그리고 전문가와의 직접 연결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이 물건이 어떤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곳이 임대 수요가 풍부한 핵심지인지 하나하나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편도 꼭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 잊지 마십시오. 실전경매 연구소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부산 진구 가야동 은마골든캐슬 15세대가 위치한 주변 환경과 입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물건이 위치한 부산시 진구 가야대로 679번 길 83, 단순히 주소만 보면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도를 한번 펼쳐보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가야역 도보 1분, 정확히 95m 거리, 지하철 2호선 라인을 타면 부산 도심권은 물론 센텀, 동래, 해운대까지 한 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는 곧 임대 수요의 안정성을 의미합니다. 더욱이 이 건물은 대로변과 연결되는 이면 도로 입지에 있으며 차량 진입도 용이하고 가시성도 뛰어납니다.
1층 필로티 구조로 주차도 가능해 거주자나 소형 사무실 입주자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설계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을 보면 병원, 약국, 어린이집, 음식점, 카페, 편의점, 학원까지 생활에 필요한 거의 모든 인프라가 도보 5분 거리 안에 모여 있습니다. 특히 에덴 어린이병원, 유치원, 편의점 3곳, 소형 상가 등이 직접 촬영한 현장 지도에도 함께 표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는 동의대학교 부속병원, 부산진소방서, 이마트 24 심지어 대단지, 아파트 및 다세대 주택 밀집지까지 인접해 있어 유동 인구는 물론 거주 수요도 꾸준한 지역입니다. 이런 입지는 경매 투자자에게 있어 두 가지 장점을 줍니다. 첫째, 공실 리스크가 매우 낮습니다. 둘째, 향후 매도 시에도 매수자가 붙기 쉬운 구조입니다. 즉, 낙찰받기만 하면 세를 줄 수 있을까? 라는 고민보다 얼마에 세를 줄까? 를 고민하는 물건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핵심 입지를 가진 물건은 단순히 평수나 외관만 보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실제 현장에 가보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는 정보들이 존재하죠. 바로 그런 정보들, 저희 실전경매 연구소 멤버십에서는 영상보다 먼저 더 깊고 더 빠르게 제공해드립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현장 사진, 내부 정보 권리 관계 분석, 예상 수익률표, 입찰가 추천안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낙찰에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돈을 벌 수 있느냐, 손해를 보느냐를 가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이 건물이 실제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총 세대수, 층별 구성, 임대 활용 가능성에 대해 더욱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부산 진구 가야동 은마골든캐슬 15세대의 실제 건물 구조와 세대 구성, 그리고 임대 운영에 적합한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건물은 지상 6층, 철근 콘크리트 슬래브 지붕 구조로 지어진 근린생활시설 혼합형 주택 건물입니다. 건물 외벽은 고급 화강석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내부 또한 비닐벽지, 샤시창호, 마루, 주방시설 등 임대용으로 부족함 없는 기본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1층은 필로티 구조입니다. 즉, 주차공간, 계단실, 승강기 기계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차는 건물 내에 8대와 건물 앞 주거지 전용 주차구역이 설정되어 있어 주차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으로 기대되는 구조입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지역 특성상 이 정도 주차 여건이면 임대에 큰 지장은 없습니다. 2층부터 4층까지는 주택, 즉 다가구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층마다 약 34.82평 114.92 규모입니다. 한 개 층당 약 4세대에서 5세대가 배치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5층과 6층은 오피스텔 용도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층당 124.582, 약 37.75평으로 비교적 넉넉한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소규모 사무실, 원룸 임대 혹은 중장년층 거주 공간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총 15세대 현장 조사 및 전입세대 열람 결과 이 건물에는 현재 총 17명의 임차인이 등록되어 있으며 일부는 세대당 복수 입주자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한 세대수는 15세대 구조로 각 세대는 전용 출입문, 분리된 화장실과 주방을 갖춘 완전 분리형 원룸 또는 투룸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는 임대용으로 아주 적합합니다. 즉, 공용복도 없이 각 세대가 독립적으로 생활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 물건이 가진 가장 큰 강점 중 하나, 바로 세대 분리의 우수성입니다. 세대별 전입신고 확정일자가 가능하고 보증금과 월세도 각각 관리되며 임대 운영 시 공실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세대에 공실이 생겨도 전체 수익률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구조입니다. 또한 각 세대별 임대료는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어 수요층에 맞춘 탄력적 운영이 가능합니다. 법원조사 임차인 17명의 거주 현황으로 확인되었지만 이것은 믿을 수 없는 내용입니다. 월세, 전세, 보증금, 전입일자, 대항력 여부까지 모두 정리된 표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이 자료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엑셀 정리표로 제공해드리며 대항력 유무, 배당 우선순위, 인수 여부까지 전문가가 함께 분석해드립니다. 다음에는 이 건물의 핵심 변수인 임차인 현황, 권리 분석, 대항력 유무, 그리고 인수금액이 있는지 여부까지 가장 중요한 리스크 점검 파트를 다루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확히 정리돼야 낙찰 후 후회 없는 경매가 됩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이 물건의 권리관계와 임차인 현황, 즉 경매에서 가장 민감하고 중요한 내가 어떤 금액을 인수하게 되는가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익성, 탄탄한 입지를 가진 물건은 경매 초보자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 좋은 물건입니다. 다만 명도 전략은 세밀하게 접근해야 하며 이 역시 멤버십 가입자분들에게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 대응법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 물건의 실제 임대 수익 구조와 전월세 전환 시 예상 수익률, 실투자금 그리고 대출 가능 여부에 대해 구체적으로 계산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하철 2호선 가야역에서 단 1분 거리 15세대 규모의 깔끔한 다세대 주택이 감정가의 반값 이하로 나왔습니다. 최저입찰가 11억 4천만 원. 이건 뭐 고민할 필요가 없겠는데요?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매는 겉모습만 보고 뛰어들면 안 됩니다. 겉은 번지르르 해도 속은 매달 돈이 줄줄 새는 적자 구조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물건 진짜 돈이 되는 구조인지 차근차근 함께 뜯어보시죠. 먼저 매입 비용입니다. 낙찰가 11억 4,387만 원. 여기에 취득세, 법무사 비용, 기타 부대 비용까지 더하면 총 매입 비용은 약 12억 원 수준이 됩니다.
그럼 대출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경매는 낙찰가의 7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계산해보면 약 8억 원이죠. 전략 하나로 부동산의 수익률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전략 혼자서 쉽게 할 수 있을까요? 세입자 전환 타이밍, 기존 계약 해지 조건, 임대료 책정 기준, 리모델링 여부 판단, 건축법 위반 여부까지. 이런 실전 요소들 혼자 하다간 수익률이 아니라 분쟁만 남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수익형 부동산 그 중에서도 은마골든캐슬 15세대 물건을 낱낱이 파헤쳐봤습니다. 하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입니다. 이 물건을 보유했다가 매각하면 얼마나 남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개인으로 보유했을 때와 법인으로 보유했을 때 과연 누가 더 유리할까요? 자, 상상해보세요. 몇 년 22억 3천만 원에 매각했다고 가정해봅니다. 우리는 낙찰가 11억 4천만 원의 취득세, 법무비용까지 포함해 총 12억 원에 이 물건을 매입했었습니다. 그럼 양도 차익은 약 10억 3천만 원. 이제 이 차익에 따라 세금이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살펴보시죠. 먼저 개인 명의일 경우 2년 이상 보유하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 결국 같은 물건을 같은 가격에 팔아도 보유 형태에 따라 1억 원 이상이 더 내 지갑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 부동산 경매는 싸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유하고 어떻게 매각하느냐가 진짜 핵심입니다. 여기까지 분석 들으셨다면 한 가지는 확실히 아시겠죠? 이런 깊이 있는 분석 혼자서 하기는 벅찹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니라 진짜 현장에서 부딪히고 연구해야 나오는 데이터입니다. 지금 실전경매 연구소 멤버십에 가입하세요. 회원이 되시면 이처럼 정제된 분석 자료는 물론 남들보다 먼저 더 정확한 정보로 실전에서 바로 활용 가능한 경매 전략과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결정한 한 번의 멤버십 가입이 수천만 원, 수억 원의 차이를 만드는 터닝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은마골든캐슬은 겉보기에만 좋은 물건이 아니라 제대로만 다루면 수익이 명확한 실전형 물건입니다. 단, 준비된 사람에게만요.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 실전경매 연구소와 함께 은마골든캐슬 15세대 물건을 정말 뼛속까지 꼼꼼하게 들여다봤습니다. 겉만 보면 무조건 해야 할 것 같던 물건. 하지만 하나하나 뜯어보니 보이지 않던 함정도 있었고 숨겨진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정보 혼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등기부, 전입세대 열람, 임차인 보증금, 세입자 방빼기, 대출 구조, 수익 분석, 그리고 매각 시 세금까지. 이거 유튜브나 블로그만 뒤진다고 나오는 정보 아닙니다. 이건 현장에서 발로 뛰고 진짜로 경험한 사람만이 줄 수 있는 실전 정보입니다.
그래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멤버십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왜일까요? 첫째, 고급 물건 정보를 가장 먼저 받을 수 있습니다. 경매는 정보 싸움입니다. 남들보다 하루만 빨라도 기회는 내 것이 됩니다. 둘째, 운영자 직통 상담이 가능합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증, 해석되지 않는 권리관계, 전세인지 월세인지 헷갈리는 세입자 상황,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바로 전화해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셋째, 나만의 자금 기준에 따른 수익률 계산을 지원합니다. 누구나 자금 사정은 다릅니다. 3억이 있는 사람, 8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사람, 각자에 맞는 투자 전략 우리 실전경매연구소가 함께 짜드립니다. 멤버십에 가입하면 더는 어설픈 추측과 감에 의존하지 않아도 됩니다. 경매는 한 방이 아니라 준비된 한 수입니다. 우리는 매번 이기는 게임을 하기 위해 수없이 시뮬레이션하고 수없이 현장을 확인하고 수없이 숫자를 뜯어봅니다. 그러니 제발 혼자 하지 마세요. 실전경매연구소와 함께 하세요. 같이 가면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지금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당신의 투자 인생을 바꿀 첫걸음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경매 영상에서 또 한 건 또 한 건 멋진 기회로 만나 뵙겠습니다. 실전경매 연구소였습니다. 고맙습니다.